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분의 이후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거늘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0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440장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말씀 받겠습니다. 에스더 7장 1절부터 10절 끝절까지입니다. 에스더서 7장 1절부터 끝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아멘. 페이스북은 송출을 안 했나 봐요? 네. 방송을 두 군데를 하려니까 헷갈리나 봐요. <laughs> 이제 페이스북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해야 되고. 네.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왕후의 잔치에 왕과 하만이 두 번째 이제 참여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왕후가 이제 자기 속마음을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첫 번째 왕 앞에 갔을 때는 왕이시여 내가 마련한 잔치에 오소서 하였고, 두 번째 그 첫 번째 잔치에 가서는 내일 또 오세요 했죠. 그러니까 왕이 궁금한 거죠. 계속. 아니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계속 뜸을 들이나 했는데 드디어 얘기했는데 뭐라고 얘기했느냐. 참 기가 막힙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이거였어요. 살려주세요. 아니, 그 왕국에서 왕 말고 왕후를 살리고 죽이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왕이 기가 막힌 겁니다. 그래서 에스더 왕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이 자기 민족을 싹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났어요. 누가 그러냐? 그러니까 여기 옆에 있는 하만이 그랬어요. 이러니까 왕이 화가 나는 거죠. 7절 한번 보겠습니다. 7절에 이렇게 돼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자, 왕이 어떻게 됐대요? 노해서 그 왕후가 만들어놨던 잔치 자리를 떠나서 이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 보면은 여기에서는 왕이 화가 났지만 하만을 죽이려고 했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습니까? 없는 거죠. 네, 죽이려고 했다.
화가 계속 나 있는 상태예요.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우리가 왕이 화가 이렇게 탁 나서 잠깐 어쩌면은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후원으로 간 걸 수도 있죠. 그러고 나서 후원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기가 막힌 일이 또 벌어집니다. 왕이 후원으로 가 있는 사이에 7절에 보니까 하만이 왕후 에스더한테 뭘 구하려고 그래요? 생명을 구하려고. 제발 왕후시여, 내가 잘못했으니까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했는데, 사람이 급하면은 이게 살이 분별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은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다시 어떻게 됐습니까? 돌아왔어요. 그랬는데 하만이 에스더가 앉아있는 걸상 위에 어떻게 됐대요? 엎드렸대요. 자, 걸상이 뭔지는 아시죠? 의자입니다. 근데 그 여왕한테 신하가 어떻게 한 거예요? 가가지고 이렇게 매달린 거죠. 앉아있는 상태인데 신하가 몸을 이렇게 던져가지고 앉아있는데 위에다가 얹었다고 하니까 여왕 몸에 어떻게 된 거예요? 손을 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앉아있는 자리에 가서 이렇게 손을 대고 있는 거예요. 야, 근데 그거를 딱 보는 순간 왕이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 앞에서 왕후를 뭐까지 하려고 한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왕후의 민족을 죽이려고 했던 놈이 왕후를 어떻게 하려고 한다고? 강간까지 하려고 한다. 이게 탁 된 거죠. 자, 어떻게 보면은 왕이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그 모습을 딱 보고 어떻게 된 거예요? 정확하게 판단한 건 아닙니다. 그렇죠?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왕후 에스더가 앉아 있는데 거기에 하만이 이렇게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상태인데 자기가 봤을 때는 그걸 뭘로 본 거예요? 자기 아내를 강간하려고 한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우리가 이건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들이건 감정에 휩싸여 있으면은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는 거를 판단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이 부분은 우리가 성도들은 이런 부분들을 더 주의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감정적으로 하면은요, 왜 나한테 말을 그렇게 해요? 태도가 이상해요? 막 이러면서 별거 아닌 건데 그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상처받고 그러는 거죠.
사람이 그 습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습관. 뭐냐면 자기가 살면서 자기도 모르게 언어가 어떻게 됐냐면은 형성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소리가 잘 안 들려. 소리가 잘 안 들리면 자기가 말하는 것도 어떻게 돼요? 이게 잘 안 들리니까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소리를 질러? 이러죠. 왜 그러냐? 안 들리니까. 근데 그 사정을 모르면은 딴 사람들은 그냥 그걸 보고 어떻게 하느냐? 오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사투리도 그렇습니다. 억양이 센 데 사는 사람들은 그냥 일반적인 대화를 해도 옆에서 보면은 뭐 하는 것 같아요? 싸우는 줄 알아요. 저는 제가 사투리를 안 쓰는 줄 알았어요. 그죠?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사투리라 저는 안 쓰는 줄 알았어요. 강원도 사람인데 강원도가 원래 사투리가 어떻게 됩니까? 뒤에가 올라가죠, 그죠? 그래요? 그랬더래요? 안 그랬더래요? <laughs> 그러면서 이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제가 충청도에서 사역을 했는데 거기는 그래요, 알겠어요, 이러면서 내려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요? 아닌데요? 맞는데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아유, 어느 날 저기 <laughs> 같이 심방 사역하는 권사님이죠. 권사님 한 분하고 좀 이제 의견이 안 맞는 게 있어서 말을 이렇게 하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은 왜 그렇게 말을 할 때 화를 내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화낸대요. 그러니까 지금도 화낸다는 거지. <laughs> 보라고요. 어? 또 화내지 않냐고. 그래서 아니라고요. <laughs> 그런데 말투가 강원도 사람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아, 내가 강원도 사투리가 있었구나. 나는 사투리 안 쓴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사투리가 있었구나. 그때 알았어요. 그때. 사람이 감정선에 사로잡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 습관들 이런 걸로 사람들을 판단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늘 왕으로서 봤을 때는 왕이 객관적인 판단을 어떻게 한 거예요? 잘 하지 못한 거예요. 감정에 사로잡혀서 감정적인 판단을 해서 자기 신하에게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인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이제 이거를 그냥 화내지 맙시다 이렇게 끝나면은 이거는 세상 사람들 하는 얘기죠. 근데 놀라운 게 있어요. 하나님은 이 우연이라는 이 우연적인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겁니다.
왕의 감정선까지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사용하신 겁니다. 왕이 화가 나 있는 그 상태, 그걸 통해서 왕후를 강간하려고 하는 것으로 오해하게 만들었어요. 원래는 왕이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만을. 그렇죠? 왜냐하면 자기가 너무 아끼는 신하잖아요. 2인자잖아요. 자기가 정말 아끼는 사람이었던 거죠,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근데 그런 일을 저질렀어. 그러니까 화는 났지만 이제 생각을 정리하고 좀 돌아오려고 했는데 그 살려달라고 하는 상황을 강간하려고 하는 것으로 오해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모르드개를 달아서 죽이려고 했던 그 장대에 하만이 달려 죽게 되는 거죠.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역사는 그래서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보이는 우연적인 사건처럼 보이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똑같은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하는 방법은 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요셉 같은 경우도 하만하고 비슷한 경우였습니다. 그렇죠? 그 요셉은 도망가기 위해서 자신의 옷을 벗어 던졌는데 그 보디발이라고 하는 시위대장의 아내는 그걸 가지고 이 요셉이가 나를 강간하려고 했다 해가지고 요셉은 어디로 가게 됐어요? 감옥으로 가게 됐어요. 그런데 거기에도 누가 역사하신 겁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고, 오늘 왕후 에스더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비슷해 보이는 사건이에요. 한 사람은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한 사람은 문제 해결을 받기도 하고 하지만 그 상황은 다 사람이 겪는 게 다르지만 그 배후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우연적으로 보이는 일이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그럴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의 삶의 뒤에는 반드시 누가 계신다? 하나님 계시다는 거 믿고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00번째 드립니다. 강병용, 강병관 형제, 박금찬 집사님, 손현숙 집사님 기도하겠습니다. 1000번째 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삶을 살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바라고 원하며 기도하옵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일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왕후 에스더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내셨듯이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시고 또 성도들의 가정을 구원하시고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는 지역을 살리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드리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로 봉헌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깨어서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주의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늘 문 여시고 은혜 위에 은혜로 능력으로 풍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